여러분들 새해가 밝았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저는 올해 삼재예요. 근데 난 삼재 이런 거 안 믿어. 나는 원래 이런 미신 같은 거 안 믿습니다. 믿는 건 오직 나, 내 자신뿐. 나밖에 안 믿어요. 그냥 나만 믿고 가면 되는 거야. 이 세상, 이 험난한 세상 나 믿고 가야지 않겠나 여러분들? 누굴 믿어? 나만 믿으면 되는 거야. 아무튼 여러분들 새해가 됐으니까 할 게 또 있잖아. 뭐냐? 새해 다이어트. 다이어트 해야 될 거 아니야. 여러분들도 새해 다이어트를 꿈꾸겠지만은 나도 꿈꿔. 항상 매년마다 새해에는 다이어트 해야겠다. 돼지로 안 살겠다. 걔 돼지가 안 되겠다. 이런 생각을 하고 산단 말이야. 근데 저는 확실히 올해는 개 돼지를 청산하고 멸치가 된 다음에 멸치를 유지를 하려고 합니다. 이제 어, 나 이제 돼지처럼 못 살겠어. 멸치로 살게요. 아, 멸치가 나. 어, 살아보니까 돼지보단 멸치가 낫다. 어, 그 이유, 일단은 얼굴살이 없어져. 어, 얼굴살이 없어지는 게 뭐냐, 이게 여성 호르몬이 없어진다 똑같은 거거든. 살찌면은 여성 호르몬이 올라온단 말이야. 근데 남자는 남성 호르몬이 많아야 되는 거 아니야 여러분들? 여성은 여성 호르몬이 많아야 되는 거고, 어, 남자는 남자답게, 여성은 여성답게, 그게 맞는 거 아니야? 근데 살이 찌니까 여성 호르몬이 올라온단 말이야. 어, 그러면은 좀 남성이 여성적인 마인드를 좀 갖게 할 수 있어. 난 그것을 없애려고 이제 남자는 강하게 살아야 된다. 그래서 저는 남성 호르몬을 일깨우려고 다이어트 하는 것도 있고요. 그리고 얼굴살, 가슴살, 뱃살 나 빼고 싶어. 거울을 볼 때마다 부셔버리고 싶어. 몸이 너무 더럽고 얼굴이 너무 살이 많아. 그냥 살을 다 빼버리고 싶습니다. 무장 공비가 되더라도 난 그게 나은 것 같아. 남자는 턱선도 있고 가빠도 있고 복근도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? 맞잖아. 그래서 저는요 이번에 다이어트를 싹 하고 멸치를 죽을 때까지 유지를 할 겁니다. 이건 나와의 싸움이야. 앞으로 평생 동안 나와의 싸움입니다. 올해부터 시작입니다. 나와의 싸움. 어! 아우, 씨. 네, 아무튼 저는 이제 body checking을 한번 할게요. 아, 국룰이잖아. 또 다이어트 일 일차 또 기록해야지. 아, 좀 아프네. 알겠습니다. 현재는 이렇습니다. 그게 돼지가 따로 없습니다. 저는 뭡니까? 난 피지크.
현재 제 몸이고요. 스팸이 가득 찼다. 개 돼지인 상태입니다. 그래서 저는 멸치가 되기 위해서 삼시세끼 저탄과 고반복의 운동과 중량 안 칩니다. 유산소를 많이 늘리도록 하겠습니다. 나는 몸이 좋아지는 것보다는 그냥 이 살을 다 빼버리고 싶어. 몸이 좋아지면 당연히 좋긴 한데 그냥 이 지방들을 보고 싶지가 않아. 이제는 더 이상은. 어. 운동할 때도 재미가 없고 거울 볼 때도 재미가 없고 남자는 지방이 없어야 돼. 옛날에 칠십 년대 아저씨들 졸업사진 봐봐. 다 얼굴 날카롭게 생겼어. 이렇게 막 어, 남성으로 빡 올라오고 다 상남자였단 말이야. 근데 요즘 시대 남성들 안경 끼고 볼살 통통 올라오고 뱃살 가슴살 오집니다. 이게 남성성이 좀 떨어진 거지. 그래서 저는 과거를 회귀해서 진정한 상남자였던 시절로 가보겠습니다. 팔십 점 사오 킬로그램. 네, 밖에 나왔습니다, 여러분들. 근데 지금 하늘에서 fucking trash가 내리고 있어요. 어, 전 눈을 굉장히 싫어하거든요. 이게 쓰레기지 뭐야. 아무튼 저는 오늘 어깨 운동하러 갑니다, 여러분들. 그리고 어깨 운동하러 가기 전에 오랜만에 몬스터 한잔 해야겠어요. 요즘에는 자린고비 정신이 있어가지고 어, 뭐 부스터나 몬스터를 아예 안 사 먹어요. 부스터 안 먹은 지도 꽤 됐어. 아, 뭔가 이제 돈이 아깝더라고. 이제 헬스장 옷도 이제 안 사고 그냥 원래 있는 거 입어요 그냥. 아, 뭔가 이제 이 헬스에 돈 투자하는 게 아까워. 그냥 헬스장 등록비만 내려고 하고 있어요. 좀 아깝더라고 나는. 원래 잘 안 먹는데 오늘은 다이어트 일 일차니까 축하조 맨키로 한 잔 먹겠습니다. 오늘만 먹을 거예요. 아깝거든 이것도. 하, 좋네. 이거 먹은 값 하도록 하겠습니다. 헬스장에서 뵐게요.
여러분들 집에 왔고요. 밥 좀 먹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얼굴이 잘렸는데요. 어쩔 수 없습니다. 이게 최선입니다. 와, 근데 여러분들 제가 근데 진짜 오랜만에 청계를 탔거든요. 근데 제가 십오 분 타는데 그것도 힘들더라고. 돼지가 된 거예요. 돼지들이 유산소를 싫어해요. 천 개 십오 분 타니까 땀 뻘뻘 나면서 힘들더라고. 그래서 그냥 다이어트 첫날이니까 어, 스무스하게 슬로우 천천히 가자. 그래서 십오 분만 타고 왔습니다. 다음 주부터는 오 분씩 늘리면 되지 않을까. 어, 목 나갔습니다. 아, 독감 아니야? <clears throat> 아니, 헬스장 갔다 오니까 목이 칼칼해. 아, 나 진짜 목이 너무 아파요. 독감 아니야 이거? 아, 큰일났다. 밥 좀 먹을게요. 배가 고프네요. 일단은 닭가슴살 백팔십 그램에다가 뒷다리살 오십 그램 들어갔습니다. 돼지요. 아, 목 아파서 목 넘김이 좀 애매할 것 같은데.
음, 맛 존나 없습니다. 맛 존나 없고요. 이게 식단이야, 여러분들. 이게 대보 식단이야. 나는 대보 식단을 항상 유지해요. 그래도 비시에도. 왜냐? 냉동 닭가슴살이 싸, 여러분들. 그 시중에 파는 닭가슴살, 뭐 한입 한입 닭가슴살, 뭐 통살, 뭐 어쩌고 저쩌고, 어? 뭐 많잖아, 닭가슴살. 비싸요, 그런 것들은. 근데 냉동은 십 킬로그램에 내가 사만 원 초반 샀어요. 요즘에 닭가슴살 싸져가지고 너무 좋아. 그냥 가성비로 먹어요. 그러니까 나는 식비가 별로 안 들어요. 이거만 먹으면. 음. 이제 막 배달시켜 먹고 먹방이라고 또 밖에 가서 사 먹고 이러면 돈 많이 깨지. 먹방을 이제 하면 안 돼. 물가가 미쳐가지고 못해요. 그냥 어쩌다가 뭐 생일날이나 크리스마스나 뭐 설날이나 추석이나 기념일 때마다 해야지. 음, 맞잖아, 여러분들. 그러니까 먹방 하신 분들은 기존에 좀 구독자 있으신 분들 해도 돼. 이미 회수가 되잖아. 나처럼 학고가 먹방을 하면은 파산이에요. 돈은 돈대로 쓰고 회수 안 되고, 음, 재기 불능 상태. 어, 개 빈털터리 그지새끼가 돼버립니다. 저 보세요. 가성비야. 헬스 어차피 하는 거야. 헬스장에서 촬영 허가도 받았어요. 가서 운동선 찍으면 돼. 찍으면은 뭐야? 돈 나와. 그리고 집에서 그냥 아무 말 씹으랑 되면은 돈 나와. 그래서 저는 요즘 막 얘기하는 거예요. 왜냐? 돈이 되니까. 이런저런 얘기 합니다. 여러분들이 뭐 댓글에 안 좋은 말 적어도요, 사실 이제 멘탈에 아무런 타격이 없어. 왜냐? 뭔 개소리 하면서 그냥 차단해버려요, 저. 그냥 안 읽어. 긴 것들은 아예 안 읽어요. 아, 뭐야 이 새끼 하면서 차단, 차단 박아요. 여러분들 아무리 장문을 해봤자 제가 안 읽어요. 왜냐? 존나 귀찮거든. 그러니까 나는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리는 거야. 유튜브 볼 사람은 봐라. 구독 취소 해라. 안 잡는다. 갈 사람은 가는 거고 있을 사람은 있는 거고. 그냥 강요하지 않아요, 여러분들. 뭐 댓글 삭제하지 말라고 막 이러는데 그거는 주인장 마음이에요. 그게 싫으면은 주인이 떠나야지. 어, 저리 싫으면 주인이 떠나면 돼. 나 여러분한테 구독을 강요하지 않습니다. 이제 구독 취소 해주세요. 그냥 한테 꼴보기 싫다. 보지 마 그냥. 꾸역꾸역 봐가지고 장문의 댓글이나 적고 말이야. 어? 어차피 저 안 봐요, 장문의 댓글. 차라리 쓸 거면 간략하게 써.